여러분 안녕! 다사다난한 인생을 살고 있는 민아킴입니다. 오늘은 제 고민이에요. 제 고민. 도대체 몇 살까지 언니 오빠라고 부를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이거든요. 이게 사회생활을 하면은 부장님, 과장님 이런 호칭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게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그리고 대학을 다닐 때도 보통은 다 10살 내외잖아. 당연히 다 언니 오빠. 아무 문제 없었다? 근데 이제 사회에 나오니까 더 많은 나이 차이들을 이제 만나게 되는 거죠. 내가 지금 30대잖아? 40대한테까지 그래 언니 오빠. 근데 50대로 넘어가면 언니 오빠인가? 라는 생각이 들어. <laughs> 근데 또 이 내가 언니 오빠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이 50대한테 언니 오빠라고 부르고 있는 거지. 근데 이게 좀 갭 차이가 커질 때가 있어요. 지금의 내 상황이 그래. 내가 지금 주민센터에서 유화를 배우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주민센터에서 내가 지금 제일 어려. 대부분은 다 기혼이고 나만 미혼. 그리고 정년 퇴직하시고 나서 취미로 배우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되게 나이대가 연령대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되게 고민이 되는 거야. 왜냐면 내가 이제 가장 어리고 내가 30살, 그 다음으로 이제 많은 분이 띠동갑을 조금 넘어서는 정도? <laughs> 13살 차이 난다고 쳤을 때 나는 언니 오빠라고 항상 부르는 나이거든요. 그래서 언니 오빠라고 할 수 있다? 근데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 게 또 20살이 차이가 나. 근데 이 언니도 나 같은 경우인가 봐. 언니 오빠라고 부르고 있는 거야. 그럼 나는 뭐가 돼? 그럼 나는 여기에 이 40대 언니한테 언니라고 하고 있는데 이 40대 언니가 여기 50대 언니 오빠한테 언니 오빠라고 하고 있으니까 나는 30대인데 50대한테 언니 오빠라고 해야 되는데 중요한 건 이 50대가 또 60대한테 언니 오빠라고 하고 있고 60대가 70대한테 언니 오빠라고 하고 있고 80세까지 갑니다. <laughs> 그러니까 너무 나이 텀이 많게끔 여러 사람들이 모여있는 거야, 이 주민센터라는 곳은. 내가 지금까지 경험해봤던 사회랑 너무 다른 거죠. 너무 갭 차이가 많이 나, 이 텀이. 그래서 보통 저 같은 경우는 40대 초반 분들한테까지는 언니 오빠라고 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 싱글일 때. 싱글일 때는 그냥 다 언니 오빠라고 하는 것 같아. 근데 결혼을 하신 분한테는 다들 선생님이라는 호칭을 사용하거든, 나는. 그냥 선생님, 선생님 이런 호칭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약간 뭐라고 불러야 할지 애매해지는 순간이 와요. 왜냐면 이게 선생님이라고 부르면은 아, 내가 무슨 선생님이야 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거든? 근데 그분이 만약에 이제 50대 막 끝자락에 어머니시잖아? 그러면 내가 그럼 언니라고 불러야 되는 건가? 라고 생각을 해. 근데 중요한 게 언니라고 하면은 그러면 이제 부모님 나이가 돼버리거든요? <laughs> 이제 부모님 나이야. 근데 부모님은 성벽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부모님이 이제 언니 동생 하는 사람들이랑 내가 같이 언니 언니 이러고 있으면은 이건 좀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내가 어릴 때 만났던 그 수많은 이모들한테도 다 우리 언니 동생 먹자 이러면서 언니 동생 하고 있어야 되는 급인 거잖아. 이건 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혹시 나이 차이가 막 40대, 50대, 60대, 70대, 80대 이렇게 막 텀이 굉장히 길어.
근데 이분들한테 도대체 어떻게 호칭을 부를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조금 생각이 있는지 그걸 조금 들어보고 싶어. 내 친구 같은 경우는 나는 부모님보다 많으면 언니 오빠라고 못 불러 이렇게 말을 하거든. 그리고 어떤 친구는 내 나이가 있고 부모님 나이가 있어. 우리가 27살이 차이나. 그러면은 중간이 14살이잖아. 나랑 14살 차이 나면 부모님이랑 13살 차이나. 그건 언니 오빠라고 부를 수 없어. 부모님이랑 13살 차이고 나랑 14살 차이니까. <laughs> 이 중간점을 찍는 거지. 그래서 나는 내 위에 무조건 13살까지만 언니 오빠라고 부를 수 있어. 나랑 더 가까우니까. 이렇게 되는 경우지. 근데 막 내가 이제 친한 사람이 언니 오빠라고 부르는 순간 나도 언니 오빠라고 부를 수밖에 없는 그 애매한 관계 속에 놓이게 되거든요. 이게 되게 애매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왜 언니 오빠라는 호칭이 있어가지고 그 외국 애들은 진짜 하나도 문제 안 되는 게 이름을 부를 수 있으니까 뭐 제임스, 뭐 조나단 이러면서 이름 부를 수 있잖아. 그래서 하나도 이런 생각을 외국에 있을 땐 해본 적이 없었거든. 근데 이게 또 한국에서도 어떤 특정 사회에 소속돼 있을 때는 그닥 크게 못 느꼈어요. 근데 이게 연세 많으신 그 무리 집단에 내가 속해져 있게 되니까 뭐라 불러야 될지 모르겠더라고. 근데 의사 선생님들도 환자분한테 환자분, 선생님, 어르신 막 이렇게 하잖아. 나도 어르신이라고 해야 돼. 어르신! 그건 아닌 것 같아. 난 선생님이랑 호칭이 가장 존중되는 듯하고 가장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 그래서 뭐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겠어. 여러분들은 뭐라고 부르세요? 여러분이 딱 생각해봐. 지금 내가 아는 언니가 있는데 30대 중반이야. 근데 이 30대 중반 언니랑 또 친한 베프가 있는데 40대야. 그 우리 이렇게 셋이 예를 들어서 자주 만났었어? 그러면은 나는 이 40대까지 바운더리가 형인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50대 형이 나타났어. 그리고 60대 형이 나타났어. 그리고 70대 형이 나타났어. 그랬을 때 여러분의 선택은 어디까지 형인가? 나는 모르겠어. 나는 70대한테 형이라고 부를 자신이 없어. 나는 못할 것 같아. 삼촌. <laughs> 제가 뭐라고 불러야 될까요? 형이라고 불러면 형은 아닌 것 같아서. <laughs> 아, 이런 거 말할 자신 없어. 아파. 그렇습니다. 그래서 몇 살까지 언니 오빠라고 불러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고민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저에게 조금 조언을 주세요. 내가 솔직히 가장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후자인 친구야. 엄마랑 나랑 나이 차이 중에서 14살, 13살이면 오케이. 13살, 14살은 안 오케이. 이거야, 솔직히. 솔직히 이게 가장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해. 하지만 현실에서 나는 그러고 있지 못해. <laughs> 나는 제일 나이 많은 언니 오빠라고 부르는 나이 선에서 가장 많은 사람이 진짜 한 40대 중반 정도인 것 같아요. 30살임에도 불구하고. <laughs> 나 오늘 되게 화려하고 싶어서 되게 화려한 귀걸이 하고 왔거든? 근데 이 화려한 귀걸이가 자꾸 일자로 돼가지고 안 보이네. 화려.
하리야. <laughs>